자, 21번 문제 보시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에 의해서 내가 무엇을 구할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뭐를 치환해 줄 것 같아요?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돼요? t제곱. 얘는 자, 3의 1제곱에 3을 앞으로 빼주면 마이너스 3t. 자, 그럼 이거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플러스 2는 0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 어떻게 할 거야? t로 나눠요. t 마이너스 3 더하기 t분의 1은 0이 돼서 t 플러스 t분의 1은 몇이 되죠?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너네들이 한번 얘기해 볼래요? 자, 얘는 뭘까요? t로 얘기해 주세요. 자, 위에 것도 불러보시겠어요? 위에 거는 자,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이거랑 이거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변형공식 불러보겠습니다. T 플러스 t분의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2. 자, 얘는 t제곱 더하기 t제곱분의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2. 자, 여기다 3을 집어넣으시면 9 마이너스 2값. 자, 얘는 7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49 마이너스 2값. 자, 따라서 정답은 7 더하기 1값, 47 더하기 1값에서 8분의 48. 정답은 6이 나옵니다. 너네 그 처음 평가 볼 때 다 통과 못했었니? 1학년 때. 1학년 단원 평가 볼 때 우리 테스트 보잖아, 매주. 그때 통과를 한 번도 못했었니? 자기가 처음 볼 때 통과했다는 생각 있어? 자기가 처음 그 10문제 시험 봤을 때 통과했다, 자기가. 강연 통과했었니? 10문제 우리 시험 보잖아, 계속. 아, 왜냐면 1학년에 지금 시험 봤는데 다 불통했거든. 11명이 다 불통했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좀 너무 놀래가지고. 너네는 어땠는지 궁금해가지고. 그렇게 안 어려운데, 평면좌표. 왜 불통을 했지? 아니면 잘한 게 없나?
자, 다음 정리 다 되셨으면 24번 볼게요. 자, 24번 핵심은 또 뭘까요? 자, 이거 내가 찍어볼까요? 자, 잘 찍어볼게요. 난 찍으면 답 나올 것 같은데. 아, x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번이요. 맞아요? 맞네. 맞네. 3번 맞네. 자, 왜냐면 자, 이걸 내가 찍을 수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야. 레파토리를 알거든. 레파토리를 알거든. 자, 얘는 뭐가 나오냐? 얘는 이게 나와. 여기에 가운데 부호만 바뀌어서 나와. X는 거기다가 얘를 더하지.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안다고. 이런 레파토리 안다고. 그래서 너네가 그 과정을 너네가 거치지 않고 정답을 아주 손쉽게 5초 안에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되면 내신은 거의 갖고 노는 거지. 너네 선생님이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 알고 있지? 나 머리 나쁘잖아. 그럼 내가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 것 같아? 대부분의 문제를 경험으로 풀어. 경험으로. 나도 그래서 요즘 수능에 좀 약해 나도. 왜냐면 새로운 유형을 보잖아. 그럼 나도 거기서 막 당황해. 진짜 어려운 거면. 진짜. 왜냐면 완전 생판 처음 보는 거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때 막 이것저것 짜집기 하지 마. 내가 배웠던 걸 다 짜집기 해서 풀긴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처음 보는 유형에 대해서는 어려운 게 당연한 거야. 특히 너네들은 더 그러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방법은 둘 중에 하나야. 너네가 처음 보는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만들든지 아니면 그냥 그런 어려운 모든 문제를 싹 다 다 풀든지. 그게 너네가 할 일이라고. 근데 머리가 나쁜 친구들은 그게 안 된다고. 처음 보는 문제를 쉽게 푸는 게 안 된다고 잘. 응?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풀었을까? 풀어왔던 경험으로 푸는 거야. 자, 그럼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 그게 되게 중요해. 이렇게 너네가 그 경험을 바탕으로 풀었던 거를 바로 이용하는 게. 이게 루트가 있잖니. 루트가 있으면 알다시피 너네가 계산을 못해. 계산을 못한다고. 그러면 이걸 분명히 너네가 계산을 하게끔 하는 용도가 바로 얘야. 근데 왜 뒤에 마이너스 4를 했을까? 이 마이너스 4의 용도가 이거야. X를 제곱하잖아. 그럼 내가 이거를 만약에 t라고 놓으면 이렇게 되거든. 이걸 t로 놓는다면 그러면 x를 제곱하잖아. 그럼 이렇게 돼버려.
그럼 여기서 너네가 이제 느끼는 건 여기 뭐가 나오지? 플러스 2가 나와. X를 제곱하면 플러스 2가 나와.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4를 빼게 되면 자, 여기에 있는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가 돼버려. 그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것은 완전 제곱이 차의 완전 제곱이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얘는 결국 뭐가 되냐면 루트 t 마이너스 t 빼기 t분의 1의 완전 제곱이 되고 x 자체는 t 플러스 t분의 1이 돼서 루트 제곱 사라지면 얘는 2t가 된다 이거야. 그럼 2t가 뭐야? 2 곱하기 2의 4분의 1 제곱이니까 2의 4분의 5제곱이 된다 이거지. 자, 한 문제 더. 자, 그럼 너네가 한번 잘 찍어봐. 자, 1번 잘 정리해보신 분들은 2번 잘 찍어봐. 2회 2번도 찍을 수 있을걸? 정답은 5일 것 같은데. 맞네. 나중에는 이렇게 찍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자, 이것도 어떻게 되니? 자, 5의 10분의 1제곱을 t로 치환하면 x는 2의 t 플러스 t분의 1이 된다. 자, 그러면 x제곱을 하게 되면 4분의 t제곱 더하기 t제곱분의 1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자, 근데 거기서 1을 빼주면 여기 있는 플러스 2가 어떻게 되는지 봐. 자, 1을 빼면 4분의 4 마이너스 4를 빼주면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거든. 그럼 자연스럽게 2분의 t 마이너스 t분의 1의 완전 제곱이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 대입해보면 x값 2분의 t 더하기 t분의 1 플러스 이거를 루트 안에 넣으면 루트 제곱 사라지면서 2분의 t 마이너스 t분의 1의 완전 10제곱이 되면서 2분의 2t t의 10제곱. T가 근데 뭐야? 5의 10분의 1제곱 5 이런 식으로 결정돼 나온다 이거지. 이런 과정들을 굳이 나는 딱 봐도 암산으로 나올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만큼 익혀주면 알겠지?
두 가지 비슷하다. 두 가지 더 비슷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정리되신 분들은 27번 준비하시고, 자, 27번에 1번 문제. 아유, 이거 뭐 딱 알 것 같은데. 뭐 곱하지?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있다면 우리 기존의 문제는 a의 2x제곱이 몇이다 라고 해서 이걸 구해라가 되는데, 이 문제는 결과를 알려주고 a의 4x제곱을 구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똑같이. 그래서 a의 2x제곱을 우리가 구해. 그래서 그걸로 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자, ax 곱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해서 곱해주면 됐어. 마무리. A의 2x제곱은 5. 맞지? 나왔잖아. 자, 그럼 정답 뭘까? 4x제곱은 2의 2x제곱의 제곱. A의 2x제곱의 제곱이지? 5의 제곱인 25가 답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여기다 풀게요. 자, 똑같아요. 또 뭘 곱해야 되냐면, 자, 2의 a제곱을 분자분모에 곱해주면, 그럼 얘는 여기에 곱해주겠죠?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2제곱 플러스 2. 자, 앞에 있는 2의 2a제곱 앞에 계수인 1과 마이너스 2 향한 플러스 1을 더해서 이항하면 2 빼기 1. 자, 그럼 2의 2a 제곱이 뭐가 된다? 3분의 1인데 얘가 뭐다? 4의 a 제곱이다. 자, 그래서 마무리 3분의 1 플러스 역수 3, 3분의 10. 문제 다 풀고 쉴 거야. 알았지? 3교시 때는 그냥 진도만 나가게. 자, 30번에 1번. 자, 마찬가지야. 지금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형태를, 자, 3에 관련된 형태로 일단 만들어주는 게 일단 급선무인데, 어떻게 하면 요 a 플러스 b하고 1 마이너스 b를 만들 수 있을까? 자, 이걸로 만들 수 있겠네. 자, 아까 했던 방식과 똑같이 한다. A 플러스 b는 얘하고 얘를 곱해주면 돼. 그럼 a와 b를 더할 수 있거든. 그럼 얘는 5 곱하기 4야. 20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는 12의 a 플러스 b는 20이 된다. 일단 하나 구했어. 자, 다음 두 번째는 1 마이너스 b를 구하고 싶어. 그래서 1, 그 다음에 빼기 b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돼. 그러면 12 나누기 4가 돼서 와, 3이 딱 나왔어. 그래서 아까 풀었던 문제 완벽하게 유사해. 토탈 짱 있던 문제랑. 자, 그럼 얘는 12의 1-b가 3이 되면서 드디어 이제 사용한다. 잘 봐라. 3이 나왔잖아. 3이 나왔잖아. 3에 1-b제곱분의 1에, 아, 이거 뭐 3을 넣고 하자. 그게 낫겠다. 3에다 이거 집어넣어. 집어넣으면은 12에 1-b제곱분의 1-b분의 a 플러스 b제곱. 12에 a 플러스 b, 12에 a 플러스 b제곱. 야, 끝났네? 20. 되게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짜임새가 딱딱딱딱 있단 말이야. 근데도 나는 이런 말을 해. 그래도 난 로그가 좋다. 왜? 로그는 생각 없이 무식하게 풀 수 있으니까. 지수는 약간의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까? 이런 뭐 계획을 짜는 거지. 너네 MBTI에서 너네가 어떤 건지 알지? T잖아, T. 그지? 계획적이야, 되게 계획적이야. 근데 로그는 무식해. 계획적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 계획적일까요, 아닐까요?
엄청나게 계획적이에요. 그래서 여행 갈 때도 계획 다 짜놓고 가요. 근데 우리 와이프는 계획적이지 않아가지고 <laughs> 그냥 시킨 대로 따라와요 그냥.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 수 있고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또 할게요. 방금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1-a 만들고 싶거든. 1. 자, a 나눠야지 빼지. 60 나누기 5. 근데 그게 10이야. 딱 나왔어. 자, 그래서 10은 자, 60에 1-a제곱이 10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12에다가 요거를 넣을 거야. 자, 두 번 연속 푸는 거야 지금. 자, 그럼 60에 1-a제곱에 1-a분의 2a 플러스 b. 자, 그럼 60에 2a 플러스 b. 자, 그럼 얘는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 60의 2a 제곱은 60의 a의 제곱 플러스 6, 아이고, 곱하기 60의 b제곱 맞나 봐주세요. 그러면 2a 더하기 b 맞죠? 자, 60의 a제곱은 뭐죠? 5요. 60의 b제곱은 뭐예요? 6이요. 그래서 25 곱하기 6 하시면 150. 자, 마무리. 그러니까 이거를 풀어주고 너네 토탈 풀어주면 좀 너무 좋긴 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뭐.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에다가 이제 로그 문제 하나만 더 풀자. 자, 발전 33번. 이거 어떤 유형이지? 내가 설명했던 것 같은데. 내가 지수 문제의 활용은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했지? 자, 미정계수가 100개면 거기에 99개 주고 하나 구하라. 그때 너네가 지수 법칙들 잘 써서 푸는 문제가 첫 번째 유형이라면, 지금 같은 두 대상을 주고 그 두 대상을 나눗셈, 즉 b를 이용해서 풀어주는 문제, 이 문제지. 자, 그러면 뭐 시키는 대로 똑같이 하자. 자, VA가 있고 VB가 있어. 이왕이면 이 형태대로 그대로 해서 각각 구해줘. 그리고 나눠버려. 그게 2다라는 식이야. 자, 먼저 VA부터 시작할게. 자, VA는 C는 그대로, C는 왜? 상수니까. 자, 그리고 L분의 S, L이 뭐냐면 L이 원의 둘레 길이. S가 뭐냐면 S는 단면의 넓이.
자, 단면의 원의 넓이는 각각 A와 B인이라고 했어. 그럼 얘는 A네. 아, 단면이 위네. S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얘는 B래. <coughs> 자, 다음 두 번째. 원의 둘레의 길이라고 했는데, 아, 반지름이 나왔네. 아, 반지름 줬다는 거는 넓이하고 길이를 직접 구하라는 뜻이구나. 자, 먼저 반지름이 각각 A와 B면은, 자, 넓이는 파이 A제곱, 파이 B제곱. 자, 너의 둘레는 2파이 A, 2파이 B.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자, I는 수도관의 기울기인데 그 수도관의 기울기가 각각 0.01과 0.04 됐어. 자, 그리고 나누면 돼. 자, 그 결과 몇이야? 2야. 이때 B.